아내와 각방살이 가능 불가능. 하나 둘 셋.
불가능.
가능.
불가능.
가능.
계속 바뀌어, 계속.
반대로만 가네.
천 씨는 세- 되게 일찍 막 운동하러 나가시고 그러시잖아요. 그러면 혜영 씨가 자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. 그, 그래도 가...
어, 안 깨요.
음, 그러니까 사는 거야.
예.
그런데 이게 침대가 아무리 좋아도 말이야. 그 에이스 침대에서 선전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한쪽이 눌리면 이쪽이 요동이 없다? 그런 침대는 없어요.
어. 그러니까 이제 수면의 이제 어떤 그
네.
그렇죠.
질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아니겠습니까?
뒤척뒤척하고 이런데 그런데
공감합니다.
예.
지금은 와이프는 부천에 저희 애 때문에 있고 저는 서울에 있고.
아, 맞아요. 예.
각집살이라고 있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따로 따로 있는 거죠. 지금 이제 장모님이랑 같이 살죠.
지내시는 거. 대단하시다, 그것도.
근데 그 장항준 씨는 이제 아내가 어쨌든 아내로부터 이제 경제적 지원을 받는데 장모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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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.
경제적 지원을 받아요? 아, 진짜? 아, 아, 그래서 장모님 같이 사는 거예요?
어. 그렇지. 내 딸 돈 어떻게 저기 이상한 데 쓰지 않나요?
어,
좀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 정확히.
어.
슈킹할까 봐, 슈킹할까 봐.
어.